친구들, 누가 내 시그니처 와플 먹어보고 싶은 사람? 어서 먹어봐. 지금 시럽만 추가해줄게. 할머니, 왜 이렇게 오래 걸리세요? 서두르세요. 왜 서두르는 거니? 와플은 어쨌든 맛있을 거야. 이미 침이 흐르고 있어요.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오, 공감이에요. 배가 고파졌어요. 그거 아세요?
나 지금 이미 열고 있단다. 어서 먹어봐요. 잠시만요. 음, 굉장히 맛있어. 자, 와플은 거의 다 먹었구나. 그렇다면 나와 challenge를 해볼까? 지금 함께 해보자꾸나. 출발!
Let's go!
누가 어떤 속도를 얻었는지 알아볼까? 여기 난 달팽이처럼 느린 거야. 난 빠르게.
난 완벽하게 보통 속도야. 우린 프링글스의 라면을 먹을 거야.
꼭 해보고 싶은데 빨리 움직일 수가 없네. 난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을 거란다. 면을 빨리 먹는 방법을 보고 배우렴. 모든 국수를 한 번에 들어올린 다음 맛있는 국물로 씻어내면 돼.
할머니, 콧수염이 처지셨어요.
생각해보렴. 난 내가 먹을 수 있는 커다란 라면이 있구나. 정말 느리구나, 쥐는.
아하, 맞아요. 너무 느리게 먹어요. 오랫동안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이게 규칙이니까 한 면 한 면 모두 음미할 거야. 자, 보세요. 전 거의 다 입안으로 넣고 있어요. 음.
오, 할머니.
어, 뭐 하는 거지? 왜 졸고 계세요? 일어나세요. 챌린지를 계속해야죠. 그래, 드디어. 이번에는 무엇이 나올까? 나는 보통 속도야.
Okay.
나는 느린 속도가 적응이 안 돼.
난 아주 빠르게 무엇을 먹어야 할까?
우린 사탕을 먹을 거야. 보기엔 징그럽지만 맛은 정말 좋아. 맛이 너무 기대되는구나.
기대되시나요? 그렇다면 먹어봐야죠. 말도 안 되는 맛이에요.
전 다 먹었어요. 오, 사탕이 입안에서 다 녹은 것 같아. 끔찍해.
왜 날 쳐다보는 거니?
왜냐하면 벌레가 머리카락에 있거든요.
바퀴벌레? 너무 웃겨요. 동안 사탕을 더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죠. 전 알고 있거든요. 망치로 막대 사탕을 깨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바퀴벌레도 미리 퇴치할 수 있고 식탁을 빨리 떠날 수 있어요. 달콤한 조각을 모두 먹을게요. 매우 빨리 말이에요. 음, 굉장히 맛있어요. 오, 머리에 계속 있는 거니? 이럴 수가.
어서 무엇이 주어졌는지 알아볼까요?
난 보통 속도야. 난 느린 속도.
난 운이 좋아. 매우 안정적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겠어.
어, 이런 할머니는 다시 느려지고 계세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무도 내가 식사를 빨리 해치우는 것을 막지 못할 거예요. 왜 미리 우유랑 섞어버린 걸까요? 모든 것이 저절로 섞일 거예요.
왜냐하면 맛있는 것이니까.
맞아, 나도 이런 거 좋아해. 오, 이건 너무 지루해. 할머니, 제가 빨리 먹을게요. 냠냠. 자, 나도 이제 열어볼까?
오, 할머니, 뚜껑조차 느리게 여시네요. 게다가 제 음식에도 제 아침을 즐기는 걸 방해하지 마세요. 난 이미 거의 다 먹어가요. 아주 맛있어요. 전 다 먹었어요. 할머니 아직 시작도 안 하셨네요. 질, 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이건 또 뭐니? 너희 부끄럽지도 않니? 뚜껑에 남기지도 않았네. 만세, 난 또 빠른 속도야. 난 보통.
전 느리게 먹을 거예요. 맛은 그래도 볼 수 있겠죠? 아하, 아이스크림이에요.
나처럼 빨리 먹어도 아이스크림을 즐길 수 있어. 어? 무언가 이상한걸? 아, 추! 어, 나 무언가 추운 것 같아. 불쌍한 것. 감기에 걸린 것 같구나. 음.
체온을 측정해야 해. 난 이런 거 본 적이 없어. 쥐 급하게 워밍업이 필요해. 담요와 옷이 충분하지 않으니 자, 이걸 받으렴. 따뜻한 차도 유용할 거야. 자, 이제 마셔도 돼. 휴, 할머니 감사해요. 정말 좋아지고 있어요.
누가 날 도와줄 수 있나요? 먹으려고 하다가 녹아버렸어요.
오늘은 나의 날이야. 난 빨리 먹고 싶어. 난 보통.
난 느려질 거야. 무엇을 먹을지 알아내야 해. 오, 이런 냄새나는 치즈야. 이런 건 천천히 먹을 수 없는데.
음, 이런 건 시도조차 하고 싶지 않구나. 응, 정말 싫구나. 냄새만큼 맛도 나쁘지 않길 바래요. 그렇지? 최대한 빨리 먹는 방법을 알고 있어. 녹이기만 하면 돼. 이게 뭐니? 지금 냄새나는 액체를 먹는 것보다 이렇게 빨리 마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좋아요. 입에 담을 수가 없구나. 너무 끔찍해.
오, 이건 너무 싫어. 이런 냄새도 굉장히 끔찍해.
빨리 먹을수록 좋아. 너무 끔찍해. 아하, 전 다 먹었어요. 난 진짜 맛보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치즈를 맛보는 방식으로 먹을 거야. 이렇게 하려면 특별한 액세서리가 달린 조각을 조심스럽게 잘라서 사용해야 해. 알다시피 그렇게 나쁘진 않을 거야. 자, 혹시 모르니까 미리 냄새를 보고. 음, 배가 아플 것 같아. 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하지만 마음에 들진 않구나.
오, 너무 싫어. 하지만 난 해냈어.
아하, 너뿐만이 아니야. 함께 해냈어. 에헤, 바비, 너 뭐 하는 거야? 그만 질러.
Let's go.
카드를 볼 시간이야.
난 느리게, 난 보통 속도야.
난 빠르게. 케이에프씨 치킨은 항상 내가 첫 번째야. 난 항상 좋아하거든.
아주 굉장하구나. 이 치킨에는 케첩도 함께 제공돼.
오, 그래. 닭고기가 소스로 완전히 잠길 때까지 케첩을 입혀서 다리를 맛있게 즐길 수 있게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이에요. 자, 닭고기를 발라내고. 음, 굉장히 맛있어. 뭐, 벌써 끝이야? 이렇게 적을 줄은 몰랐는데.
왜 쓰레기를 나에게 주니? 뼈를 버리렴. 쓰레기가 있는 동안은 먹을 수가 없잖니? 자, 내가 먹어볼게. 아주 맛있어 보이는구나.
That's delicious.
맛있어. 아하, 이건 맛있을 거야. 벌써 끝난 거니, 밥이? 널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다리는 정말 빨리 먹었어.
할머니, 닭다리를 훔치는 건 어떠세요? 아마 눈치채지 못할 거예요.
자, 아주 좋은 생각이야. 뭐, 무슨 일이지? 내 치킨이 다 어디 간 거야?
Why?
이래서 느린 건 싫다니까.